그 솔로지옥 얘기를 안 했어. 비하인드 스토리. 방송 이후에 그러면 진짜 사귄 커플 있어?
운동이 하고 싶어? 슈퍼바디짐으로 와.
네, 보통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대진입니다. 오늘 제가 보통의 현중을 <laughs> 뺏으러 왔습니다.
잠깐, 뭐 하시는 거죠? 잠깐만.
네, 여러분, 네, 소개 한번 하시죠.
아, 아니. 아, 제 채널인데. 아, 저는 보통의 현중 말고 그 정대진 채널 운영하고 있는 kimhyeonjoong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엄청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저는 지금 나바코리아 스포츠 모델 프로도 획득을 했고 압구정에서 슈퍼바디짐을 운영하고 있는 정대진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진이 형 팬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아냐, 그리고 둘이 유튜브 한번 찍어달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옛날 한 3년 전쯤인가 지코 뮤비 때
맞아. 모델로 이렇게 출연을 해서 그때도 연이 되었고,
그때부터 연이 되고,
두 분은 근데 평소에 얼마나 친하신 거예요?
저희가 사실 그렇게 친하진 않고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뭐 할 거냐면 형이 알고 있는 부위별 꿀팁 운동들을 하나씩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상체 위주로 해야 되니까 폼 롤러로 좀 전체적으로 풀어줄게요.
정대진님이랑 운동을 앞둔 소감 어떠십니까?
지금 똥꼬까지 땀이 차요. 긴장돼가지고.
벗으니까 엄청 다이어트 잘 돼 있고, 그 뭐야, 압구정에서도 만난 적이 있는데 대화가 안 돼.
아니요.
대화가 막 사람들이 계속 사진 찍어달라 해서 진짜.
등부터?
오케이.
근데 그 질문 많이 하잖아요. 일자바랑 휘어져 있는 바.
나는 보통 일자바로 하는 게 구부러져 있으면은 뭔가 이제 끝에서 풀리는 느낌? 광배 바로
그럼 저는 오늘 대진이 형 자세를 따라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광배를 신경을 끝까지 놓지 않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아홉. 오케이. 많이 하네.
열을 내야 돼서 조금 약간 관절에 기름칠을 한다 생각하시고,
처음에는 관절을 풀어주기 위해 낮은 무게로
그치. 고반복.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이 집 맛있네.
야, 역시 딱 정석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수직 저항 운동이에요. 이거는 이 바가 내 몸 앞에 정확하게 일자로 떨어지는지 아니면은 내가 당기는 방향이 바뀌는지 그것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 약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초보자들 팔꿈치 앞으로 빼냐 뒤로 빼냐.
그렇지. 저는 무조건 팔꿈치 앞으로 뺀다고 왔습니다.
저도
왜냐면 뒤로 빼는 거는 광배의 신경이 풀려요. 바 밑에 팔꿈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 무게 올려서 조금 예.
무게가 살짝이 아니에요.
조용히 하래!
<laughs> 올라갈 때는 힘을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힘을 주고 민다고 생각하면서 올리세요.
민다는 느낌.
둘, 그렇지. 이렇게 통제하면서 셋, 넷, 저항을 근육에다가 타겟하는 근육에다 다 가져가는 거야. 여섯, 오케이. 끝. 더 이상의 추가적인 설명은 없습니다. 자, 고개 시선 처리 바 따라가세요. 아, 무릎의 위치는 어떻게 하냐고요? 아, 이거는 이렇게 앉았을 때 처음에는 올려놔요.
<laughs>
이렇게 이 정도 좀 꽉 끼는 정도. 거기서 저는 발을 밀어서 이렇게 드는 걸 추천드려요. 네, 궁금증 해결되셨죠? 네, 아시죠?
Let's go.
오케이. Seated row 이거 없는 헬스장은 거의 없어요, 진짜.
맞아.
동사무소 헬스장 빼고는. <laughs> 그리고 초보자분들한테 느낌 잡기 좋은 거는 좁은 그립을 추천드려요. 자, 바벨 로우 알잖아요. 바벨 로우를 할 때 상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깨가 먹는다 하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뒤로 누우면 누울수록 위가 더 먹어요. 상체의 각도는 똑같이 가슴만 들어주고 살짝 앞으로 잡아주는 거야. 이 상태에서 어깨를 밑으로 그냥 꾹 눌러. 그리고 그냥 가져와 팔을.
하나, 둘, 셋,
겨드랑이 조인다 생각하고. 그러면은 광배근이 터질 듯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섯, 여섯.
네?
여자분들이 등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이게 남자나 여자나 어깨가 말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 머리가 커 보여, 얼굴이. 그리고 여성분들은 가슴이라는 지방이 앞에 있기 때문에 무게가 더 남자보다 더 간단 말이에요, 하중이. 그래서 이걸 잡아줘야 돼. 어깨가 열리면 가슴이 더 커 보여요, 여성분들한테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면 다 가슴 커 보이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질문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붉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랑, 그리고 살 어떻게 빼야 돼요?
다리 굵어지는 거. 맞아요.
살을 어떻게 빼? 다 알고 있으면서.
할게요. 나시 거 할까? 아니, 나시 할 거.
보지 마, 너네는. 너네 보지 마.
자, 숄더 프레스라고 하잖아요. 가장 먼저 가벼운 거, 핑크 덤벨이나 이런 거 잡고 벤치에 이렇게 기대요. 궤적부터 먼저 이제 연습을 하는 거야. 이것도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돼. 이 덤벨의 힘의 방향은 어디야? 아, 밑으로. 맞아요. 정답입니다. 힘의 방향은 밑에예요. 네, 밑을 향하고 있어요.
이 형 많이 바뀌었네.
<laughs> 하나, 둘,
저 지금 목에 핏줄 좀 찍어주세요. 섹시하니까.
넷, 다섯, 여섯.
현중 씨는 운동할 때 일부러 표정에 변화를 없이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주름 많이 생기고 나서 신경 좀 많이 써요.
나도 입에 공기 넣는 습관 들어요.
맞아.
깨물면은 사각턱 생기고 잇몸이 내려앉아요. 멋있게 운동하네. 무슨 광고를 찍고 있어 혼자.
운동이 하고 싶어? <laughs> 슈퍼바디짐으로 와. 아, 근데 진짜 근육이 다 꽉 차있다.
집중이 잘 됩니다.
현중 씨, 대진님 채널 많이 보시나 보네요?
저 맨날 봐요. 나오면. <laughs> 봤어? 얘들아, 나 너랑 똑같아. <laughs>
네, 현중이 브이로그 많이 봤는데, 근데 이게 약간 킹 받는 게 약간 나 혼자 산다처럼 찍어 막. <laughs> 뭔지 알죠? 딱 일어났을 때 막 아, 좋은 아침이에요 막 그러면 <laughs> 뭔지 알죠, 피디님? 자, 여러분 또 궁금한 거 뭐 있으세요? 가슴 운동? 아, 플라이! 아, 플라이 알려드릴게요. 플라이를 알고 싶다. 오케이. 이게
우와!
오, 신상.
개 좋다. 무드짐 회원들 보지 마세요.
<laughs> 이제 이거 사달라는 거 아니야? 기대되시네.
오, 야, 씨.
다섯, 좋지. 여섯, 일곱, 맛있게 먹고 있네. 여덟, 열. One joint 운동이에요. 어깨 관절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슴 들어. 위로 들어주고 어깨를 살짝 눌러. 그런 다음에 이거를 약간 이렇게 조정해봐요. 조정하면은 가슴 끝나는 아까 그 제가 말했던 팔 부위가 짱짱한 게 느껴질 거야. 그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뽑아. 가슴에 힘이 들어왔어. 그럼 그때 그대로 그냥 모아주는 거야. 모을 때 명치를 들어주면서 모아. 이두를 모은다고 생각해서 이두로 얘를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와우.
여기가 쭉쭉쭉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너무 기초적인 거 알려드리나요?
아니요, 너무.
아, 몰랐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잘한다.
하나만. <laughs> 저 새끼 뭐야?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푸시업하고 덤벨하고 플라이 묶어서 할게요.
오.
Tri 세트로 한 명 가볼게. 덤벨 프레스로 먼저 잡을 때는 가슴 들어주고 수직으로 덤벨 받아주고 그대로 밀어주고.
하나, 둘, 넷, 다섯.
인클라인 할 때는 내가 일자로 밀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얼굴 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 일자로 밀어질 거예요.
와우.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모이게 되면 덤벨이 밑으로 향하기 때문에 가슴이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와우. 셋.
여기서 주의할 점은 벌어질 때 팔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 푸시업! 푸시업은 초보자분들한테 쉽게 알려주자면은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 정답은 없습니다. 손바닥을 그냥 저 바깥으로 열어요. 나는 그 새끼손가락 밑에 쪽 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주게 만들어요. 발가락으로 앞으로 밀어. 가슴 들고 앞에 봐. 이 상태에서 그냥 잡아서 왔다.
와우, 와우.
시선 고정시켜야 돼. 시선은 고정시켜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어깨가 말려. 앞으로 날아갈 것 같은 느낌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9, 10, 하나, 둘, 셋, 넷.
앞에 카메라 너무 많아.
날개뼈를 엉덩이 쪽으로 눌러준다 생각하세요. 가슴 들면서. 하나, 둘. 그래서 텐션을 계속 유지시키는 거야. 셋, 넷. 여기서 가슴에 힘이 빠지게 되면은 이제 어깨 부상의 위험이 있어서 집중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빠르게 날려버리면 안 돼요. 1, 0, 9, 0.
오케이.
존나 힘들다.
저 같은 경우에 여기서 바로 시작 안 해요. 살짝 굽혀요. 그래서 가슴의 근육에 힘을 먼저 가지고 난 다음에 이 다음에 시작해요.
하나,
아까 플라이처럼
셋, 넷,
똑같이 가슴에 힘 들어가는지 체크하면서 천천히
하나, 둘. 이게 바로 그랑프리다. 정대진.
시선 정면 이렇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살짝 복근에 힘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넷, 다섯, 아홉, 열. 오케이.
바프 찍으시는 분들한테 꿀팁 하나만 주세요.
일단은 당연히 헤매 무조건 하셔야 돼요. 남자 헤매 안 하는 분 가끔 있더라고. 찍으러 왔는데 그냥 온 거야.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네.
헤매 무조건 남자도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피부톤도 맞춰야 되고 받고 찍는 거랑 아니랑 달라요.
맞아, 맞아.
자, 이제 찍는 팁은 솔직히 일반인들은 카메라 앞에 처음 쓰잖아요. 되게 긴장돼. 시선 처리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돼요. 셔터 누를 때 이렇게 그거 보면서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것도 중요하고, 포즈를 잡아주는 작가가 있어. 뭐 팔 빼세요, 허리 손 올리세요, 왼쪽 다리 빼세요, 골반 돌리세요. 자, 이제 들어갈게요. 복근 힘 주세요. 그럼 복근 힘을 막 이래.
<laughs> 맞아, 맞아.
복근 힘을 막 이런단 말이야. 그게 제일 문제야. 얼굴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 돼. 그래서 이 사이로 어떻게 할지 몰라 이러면 다 똑같아. 엄지에 주머니 솟고 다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언제적 거야? 뭐 7080이야 뭐 다 이런단 말이야.
아, 저 그리고 진짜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남자들 정장 입고 이거 알죠? 아니면 자켓 어깨 걸친 남자.
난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솔로지옥 얘기를 안 했어. 비하인드 스토리. 방송 이후에 그러면 진짜 사귄 커플이 있어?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오케이.
<laughs> 이거 말하면 안 되고.
이거 진짜? 오, 그럼 있나 보네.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있네.
이거는 상상의 자유예요.
누군지 모르지만.
네. 진짜 많이 물어보고 타사 연애 프로그램도 댓글 보면 좀 안쓰러운 게 쟤네들 다 대본이고 연기자들이다. 돈 열심히 벌다가 내 진짜 짝 찾으러 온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아, 분 있어?
제가 바로 그 사람이거든요. <laughs> 정말 대본이 진짜 없었고 저는 그래서 당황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연애 프로그램에 너무 색안경 끼지 마시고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과몰입해서 봐도 돼요.
그치. 아, 맞아,
그 사람들도 진짜 사람이고 연기자들끼리도 사귀는데 사랑이 어떻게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그치. 맞아. 사랑의 불시착 때문에 바로 결혼했잖아. 그 현빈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맞아. 그런 거예요, 여러분. 마무리 멘트 없어요? 남자 그 팬들이 많다 했잖아요.
네. 내가 좋아요 하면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 이거 한 번도 안 했는데.
아니야, 다 했어 형들.
아, 진짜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했어. <laughs> 자, 오, 이쁘다. 하나, 둘.
You need a cold shower to snap out of the illusion. I'ma be the one to send you
끝. 한 번만 더 했었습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DM에서 대진이 형 운동도 하고 같이 컨텐츠 한번 찍어달라고 했는데,
to that conclusion.
아유,
제가 근데 진짜 진짜 고맙죠. 요즘에 제일 제일 핫한
Hits the fan.
아유,
슈퍼스타여서.
You just walk around it all day long like it's a plan.
잠깐입니다. <laughs> 현중이나 저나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정대진 유튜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운동 즐거웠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기회되면은 먹방이나
아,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 먹방으로.
먹방도 가능하신가요?
아유, 지금은 가능합니다. 네.
다들 저희 대진이형 정대진 채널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보통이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Your girlfriend's gonna love it that you playing and you bend.